관상기도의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다음 페이지에서 좀 더 자세히 한 번 더 설명하겠지만 여기서 또 설명을 잠깐 가야겠습니다. 거룩한 독서, 거룩한 독서 초대교회부터 진행되었다. 예수님 시대에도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면은 성경을 읽어주고 그리고 설교하시고 어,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걸 보고 제자들도 역시 그렇게 배워서 그렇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는 성경을 읽고 혹은 성경을 듣고 또 묵상을 하게 되고 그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기도 제목이 생겨서 주여 나는 어떻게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다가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바로 뭘 하냐? 거룩한 독서라고 오늘 우리는 그것을 거룩한 독서라 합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독서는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다. 앞으로도 진행될 것이며 지구 끝날까지 진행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가장 기본은 성경을 읽거나 듣고, 당시에는 왜 듣고라는 표현을 하느냐 하면은 책이 많지 않았어요. 필사하는 성경책 그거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큰 부자들이나 어쩌다 필사할까? 그렇지 않으면 그걸 양피지 만들어서 인력 들여서 그걸 다 필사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진 책, 이거야 인쇄해서 쉽게 여러분이 가지지만 당시에 그렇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그때 글을 아는 사람 또한 역시 없었습니다. 그래서 책이 있어도 글 없으면 읽는 사람 없으면 못 듣고, 사람은 있어 책이 없으면 못, 못 읽고, 그래서 어, 그러나 성전에서 혹은 곳곳에서 사람이 모인 곳에서 성경을 읽어주게 되고, 읽어주게 되면 그것을 아, 그 말씀이 주여 주여 꿀같이 답니다 하고 다시 한 번만요. 그럼 읽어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 또 다시 한 번만, 한 번만 더요. 미안하지만 한 번만 더요. 이래서 네 번, 다섯 번까지 읽어줬습니다. 보편적으로 세 번에서 다섯 번까지 읽어줬다 합니다. 그러면은 성경 짧은 구절 세 번에서 다섯 번까지 읽어주면은 다 외우다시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고 들어서 어, 외워지지 않지, 집중해서 읽으면은, 집중해서 들으면은 대체적으로 외워, 내용은 외워 습득합니다. 바로 그렇게 해서 내용을 다 파악하고 습득하다가 보니까 아, 주여, 예, 묵상하게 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게 되고 그 말씀을 묵상하다가 보니까 그래, 정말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고 기도하던 가운데 관상상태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것을 우리나 후대는 그것을 거룩한 독서라, 정확히 말하면 거룩한 독서를 통한 관상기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예수기도입니다. 예수기도, 거룩한 독서가 발전해서 쭉 발전해서 역사상에 발전해 왔습니다. 그때 천오십사 년 동방교회가 서방교회와 분리되었습니다. 그래서 동방교회는 분리해서 구소련 쪽으로 들어가서 소련 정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관상기도를 예수기도라는 기도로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예수기도는 사도행전을 바탕을 했지만 초대교회 때 보면은 예수님이 어디 가시든지 저들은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 선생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래서 전부 다 불쌍히 여기달라 하고 예수님하고 이야기했을 때 저들이 고침도 받고 귀신도 좀 받고 각각의 이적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사도시대의 사도행전에 기록되고 사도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어떠한 모양이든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동방교회가 그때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왜냐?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말씀 자체가 어떤 능력을, 기적을 베푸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주, 어떤 주문도 아닙니다. 이 관상기도를 위하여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마치 화살기도와 같이, 마치 우리가 하는 짧은, 아주 짧은 기도와 같이 주 예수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말하지만 거기에는 다른 모든 잡념을 쫓아내고 오직 주님 앞에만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천천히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훈련 하면은 오 분에 스승을 찾아가서 제가 예수 기도를 배우겠습니다 할 때에 스승이 오 분, 예를 들어서 오 분에 열 번을 해라 하면은 집에 가서 주 예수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 예수의 나를 오 분 동안 하고 열 분 하지 열 분 충분히 하겠거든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스승님께 찾아가서 스승님 제가 하니까 오 분에 열 번을 충분히 합니다. 아, 그래. 그리고 그러면 오늘, 가, 오늘 가거든 이제부터는 오십 번을 해라.
열 번 하는 거야 능히 하지만 오십 분 하려면 오십 분 너무 많네. 삼십 분 할까요? 삼십 분을 해라. 그 삼십 분 하려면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이렇게 해서는 오십 분은 고사하고 오 분에 열 분밖에 못해요. 그럼 어떡합니까? 주 예수의 나를 불쌍히 삼십 분 하려면 주 예수의 나를 불쌍히 해서 주 예수의 나를 불쌍히 해서 주 예수의 나를 불쌍히 훨씬 삼 배로 빨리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삼 배로 빨리 해서 어, 삼십 분을 하게 되면은 또 스승님이 찾아갑니다. 내가 이 훈련을 통하여 삼십 분을 오 분에 삼십 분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그래 가서 오십 분을 해라. 오십 분 하나 또 백 분을 해라. 왜 이렇게 하느냐? 그 백 분을 하려면 오 분당 백 분을 하려면 말도 안 돼요. 백 분 못 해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백 분 한다고 하면 주 예수 나를 불쌍히, 주 예수 나를 불쌍히, 주 예수 나를 주 예수 나를 불쌍히, 주 예수 나를 불쌍히. 그게 속도에 전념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내게 있는 모든 인생의 생각들 다 떨어져 나가. 내 자아는 다 떨어져 나가고 나는 그냥 주 예수의 나를 불쌍해서 그 말만 자꾸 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은혜 베푸셔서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중지시키고 하나님이 나와 하나 되어 주시는데, 이때 나와 하나 되어 주시고 마치 진공청소기가 먼지를 빨아들이듯이 흡입해버리듯이 순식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 그것을 우리는 예수 기도라, 예수 기도다. 다음에 어, 전통적 관상기도라 했는데 여기에는 습득식 관상기도와 주부적 관상기도가 있습니다. 먼저 저 주부적 관상기도부터 이야기 드릴게요. 거룩한 독서를 하다가 보니까 성경 읽고 듣고 그 다음에 어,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관상 상태에 이르고 하는데 하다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막바로 기도하게 될 때가 읽고 묵상하지 아니하고 막바로 기도에 들어가서 관상 상태에 들어갑니다. 바로 이것이 일년 과정, 묵상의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막바로 삼 단계, 사 단계 기도 다 들어가서 기도로부터 관상에 이르는 이 단계를 시행하는 것이 주부적 관상기도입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하나 되어 주시면 바로 관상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은 쉽지만 이것이 보통 쉬운 것이 아닙니다. 엄청 어렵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중세 무지의 구름이라는 책의 저자가 무지의 구름이라는 책에 부정적인 방법으로 부정의 신학을 정립했습니다. 그리고 관상기도를 잘 설명해 두었습니다.
그것이 중세부터 쭉 내려와서 아빌라 테레사와 십자가 요한에 의해서 전성기를 맞고 그러나 거기 있다가 최근에 와서 그 부흥하고 발전했습니다. 다음에 하나는 습득적 관상기도입니다. 주부적 관상기도와 습득적 관상기도의 차이가 막 거의 반대의 모습입니다. 주부적은 뭐냐? 나는 가만히 있고 하나님이 은혜로 베풀어 주신 마치 진공청소기가 먼지를 흡입하듯이 우리를 영적으로 흡입해 주셔서 우리와 하나 되어 주십니다. 그러나 이것이 보통 쉬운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 요한은 너희가 만약에 욕심을 버리고 우리의 영적 결함을 버린다면은 한 달 안에라도 관상이 이룰 것이다. 뭐, 십자가 요한은 보편적으로 한 일 년 정도 수련하면은 관상을 체험할 수 있는 것으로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의 책들을 봐서는. 그러나 이것은 일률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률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을 봐서 우리가 얼마만큼 노력해서 우리의 영혼을 비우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는 위치에 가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임재하신다. 그런데 이것이 어렵기 때문에 사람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좀 더 쉬운 방법이 없을까? 좀 더 쉽고 확고한 방법이 없을까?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지요. 그런데 이때에 종교개혁 시대에 이냐시오가 죄수의 수도파를 세우고 그 수도원에서 습득적 관상기도를 가르쳤습니다. 즉 이미지화하고 상상화했던 겁니다. 조금 전에 제가 주부적 관상기도는 어, 거룩한 독서에서 듣고 읽고 묵상하는 과정을 빠지고 막바로 기도하고 관상에 이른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습득적 관상기도는 막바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막바로 묵상에 들어갑니다. 좀 묵상하면서 나름대로 이미지화시키고 상상하시고 그래서 그 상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다가 관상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불완전 관상기도라 그렇게 말하고 습득식 관상기도는 불완전 관상기도인 반면에 주부적 관상기도는 완전 관상기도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에 무념적이다, 유념적이다는 이야기 뭐냐? 유념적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무념적, 아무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미지와 상상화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유념적, 이미지와 상상화한다는 얘기. 그래서 습덕적 관상기도는 유념적 방법, 불완전 관상이다. 가톨릭에서 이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주부적 관상기도, 이거는 무념적이고 완전한 관상기도다. 그런데 이것도 가톨릭에서 합니다만은 특히 이 기도는 주부적 관상기도는 어, 갈멜 수도회를 중심으로 같은 영성들이 어, 이 기도를 하고, 습덕적은 이냐시오 수도원을 중심으로 이냐시오 파들이 이 기도를 한다. 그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 한국 사람은 부르짖는 기도를 하고 있다. 한의 기도를 저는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개신교회는 관상기도가 없습니다. 수도원도 없고, 수도원이 없으니까 수사가 없고, 수사가 없으니까 관상기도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관상기도란 말도 없고 수도원도 없지만 사실은 우리는 기도원에서나 교회에서나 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특히 산에 가면은 울부짖는 기도를 합니다. 교회에서 통성기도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산에 가면은 너무 열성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사이는 뭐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신학교 할 때는 산에서 살다시피 했지요. 그때에 보면은 주로 저 기도원의 부원강사가 예배 마치면서 오늘은 전부 다 산에 올라가서 나무 뿌리를 뽑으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산에 올라와서 나무 뿌리 뽑으려고 합니다. 저도 나무 뿌리 뽑으려고 해봤는데 일 년생도 아니고 그 하늘산에 저, 그 큰 나무들 그거 어떻게 뿌리를 뽑아요. 그렇게 한번 흔들어 봤는데 흔들리지도 않고 나만 흔들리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그 나무에 붙어서 주여! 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저렇게 해주고 이것 저것 이것 저것 밤새까지 이렇게 막 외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꾸 외치는 사람이 있는데요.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많아요. 그런데 이분들이 조용히 보면 외치는 것이 십오 분, 이십 분, 삼십 분이면 다 조용해져 버렸어요. 왜 그럴까요? 기도, 기도 끝마치고 내려갔을까요? 아니요. 그 자리 마치 나무에 매미가 붙은 것 같이 잠자고 붙어 있습니다. 바로 관상 상태에 들어간 겁니다. 무의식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그 무의식 속에 들어가면 들어가는 그 순간에부터 그 자세, 그 뭐, 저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게 됩니다.
그들이 바로 무의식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어, 하나님 응답받았다. 그런데요, 어, 그런 무리가 있는가 하면 또 한 무리는 그, 거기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답답하 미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남편 건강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남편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시고. 저는 그걸 뭐 하늘천 따지라 그래요. 아버지, 우리 앞, 우리 남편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아들 건강하게 해주시고, 손주 잘 되게 해주시고, 대학 입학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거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예, 하늘천 따지 가무련 누르, 뭐 다른 게 있습니까? 그분이요, 밤, 아침에 물어보세요. 밤새껏 기도하시고 응답받았는가? 하하하하, 노옵니다. 절대 응답 못 받았습니다. 왜? 염불했잖아요. 하늘천 따지 했잖아요. 그러면서 하늘천 따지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남편 병 고쳐주시고요. 한 속으로는 고치지 말고, 다 그런 거 아니고요. 예, 농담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우리도 실은 관상 상태에 들어가서 하나님 응답을 받습니다. 넓은 의미에서는 관, 어, 방언이나 예언이나 통면이나 이런 환상이나 환청이 모든 것을 관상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강의하고 수도원에서 가르치고 내가 하는 이 관상기도는 넓은 의미에서가 아니라 좁은 의미에서 집중적으로 말해서 주부적 관상기도 혹은 습득식 관상기도다. 그런데 우리 고려수도원에서는 습득식 관상기도를 인정하고 또 그것을 반대하거나 그건 아니다, 잘못됐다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습득식, 습득적 관상기도는 내가 이미지하고 상상하다가 보니까 결국 하나님, 순수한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 내 이상이 반영되기 때문에 불완전 관상기도다. 그래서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습득적 관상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고 말 설교 준비를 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할 때는 상당히 유익합니다. 그래서 유익한 부분이 있으므로 버릴 건 아닙니다. 두 번째, 주부적 관상기도. 우리는 바로 이 주부적 관상, 나는 가만히 있어서 나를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내 안에 계시면서 나를 위하여 한없이 탄식하며 간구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 아멘 아멘 하고 동의하는 겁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대표기도해요. 우리 교회에서 대표기도할 때 어떡합니까? 한 사람이 기도하면 나머지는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이 내 안에서 대표기도하기 때문에 탄식하며 그것도 한없이 탄식하며 간구하시기 때문에 나는 아멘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멘, 성령님 아멘, 주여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하고 주님 앞에 나가서 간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뜻대로 내게 무엇을 보여주시더니 들려주시면 그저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